예, 반갑습니다. 부동산전망하는남자 골든마우스 인사드립니다. 전세 월세를 그 계약을 할 때 수리를 해주는 경우가 많을까요? 수리를 안 해주는 경우가 많을까요? 법으로 정해져 있지는 않지만 통상적으로 그 현업에서 얘기 드려보면 월세 같은 경우는 좀 수리를 해주는 편이에요. 알다시피. 그런데 전세 같은 경우는 잘 안 해주는 편인데요. 이게 법으로 정해져 있지는 않아요. 단지 수리를 안 해도 세입자를 구하기 편하다 그러면 수리를 안 해주려고 하는 게 임대인 마음일 거고, 잘 안 나가면 수리를 해줄 텐데요. 전세 같은 경우도요. 근데 지금 상황이 어떤지 좀 말씀드려보면 더욱 시장 상황이 이해타산 관계가 임대차 삼 법에 따라 복잡해짐에 따라 최근에는 이런 경우들도 있어요. 많이 이야기가 나오는 게 수리를 안 해주는 상황에서도 전세가 잘 나가다 보니까 그 수리를 안 한 상태에서 집도 확인하지 않은 상태에서 계약을 하다 보니까 이사를 들어갔을 때 짐들이 있을 때는 뭐 도배 장판 상태가 크게 보이지는 않았겠지만 짐이 빠지고 자기 짐이 들어가려고 그러면 지저분한 상황이 보이게 되거든요. 그랬을 때 전에 같은 경우도 계약할 때 미리 얘기를 안 하면은 짐이 빠졌을 때 도배 상태나 곰팡이가 쓸었다 쳐도 그거를 해주는 주인이 많지는 않았어요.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어떤가 얘기를 들어보면 더 안 해주겠죠? 임대차 삼 법이라는 게 그만큼 임대인과 이 임차인 간의 그 벽이 좀 더 깊어진 가운데 알다시피 임대차 삼 법뿐만 아니라 전월세 전환율까지 기준월세 전월세 전환율까지도 지금 현재 사 퍼센트를 이 점 오 퍼센트로 낮추면서 일부 반월세를 돌리는 그 환산 이율 같은 경우도 줄인 상태에서 주인 입장에서는 더 그 수리를 안 해주려고 하는 게 통상적이면서 또한 이제는 들어가는 사람이나 나가는 사람이나 자기가 이사가 들어왔을 때 이사가 그 이삿짐을 배치하기 전에 사진들을 많이 찍어 놓으시는 게 분쟁에, 분쟁을 대비해서라도 도움이 될 거라는 이야기 좀 들어볼 수 있습니다. 무슨 말이냐면 이제는 상가처럼 원상복구 이야기도 나올 수 있어요. 전세지만, 전세든 월세든요. 한번 연장계약이 재연장 그 임대차 삼 법에 따라 갱신 청구권이 생김에 따라 이 년이 아니라 사 년으로 늘어난 가운데 새로 임기가 만기가 됐을 때 그 파손 여부 갖고 원상복구 얘기도 분명히 나올 수 있으니까 들어갔을 때 그 자기가 하지 않았다는 거를 증명하기 위해서 사진을 찍어야 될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요. 그리고 또한 통상적으로 작은 평수 같은 경우는 풀옵션을 넣어줬거든요. 근데 풀옵션을 넣어주면서 그 수리까지 해주면서 월세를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, 작은 평수 같은 경우는 원룸 같은 경우 약 열 평형 같은 경우는 짐들이 많지 않아요. 뭐 보통 풀옵션이라고 하는 게 그 현업에서 이야기 드려보면 냉장고, 세탁기, 에어컨, 가스레인지 요 정도 뿐이거든요. 티비나 그런 거는 사가지고 오는 거고요. 근데 원룸 같은 경우는 오피스텔이나 단독이나 대부분 들어가 있어요. 근데 투룸서부터는 옵션은 안 넣는, 안 넣어주는 경우가 많은데, 더더욱 지금 입장에서는 전월세 전환율 자체도 사 퍼센트에서 이 점 오 퍼센트로 줄인 가운데 수리까지 다 해주면 환산이율 자체도 낮기 때문에 신규, 신규 계약에는 적용이 안 되지만 전환할 때 이렇게 된다 그러면 주인 입장에서도 분명히 그 주판화를 탕, 이렇게 튕긴다고 그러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수리를 안 해줄 거면서 원상복구 이야기까지 나올 수 있다는 이야기 좀 들어보면서, 그리고 마지막으로 좀 이야기 드리는 게 그 분쟁에 앞서 가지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들어가기 전에 하자가 난 거는 사진을 찍어 놓고 원주인한테 보통 그 확인을 시켜주세요. 내가 해, 하기 들어가기 전에 원래 이런 하자가 났다는 거를 그 증명하기 위해서라도 사진을 찍어 놓으시고, 만기가 됐을 때 주인 입장에서는 이제는 그 집 상태를 보기 위해서라도 전 같은 경우는 이삿짐 빠진 상태에서 서로 꼼꼼하게 보지는 않았겠지만 앞으로는 서로 꼼꼼하게 볼 수 있다는 이런 생각까지를 더해 가지고 그 참고를 하시기 바라면서, 짐 빠졌을 때나 짐 안 빠졌을 때 상태는 틀려요. 그렇기 때문에 계약할 때도 어떻게 계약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얘기 드리면서, 통상적으로 마지막으로 월세 같은 경우는 집을 도배 장판이나 수리를 해주는 경우가 통상적이었는데, 앞으로는 그 임대차법이 바뀌기에 따라 임대차 시장도 변화함에 따라 약간은 틀려질 거라고 얘기 드려보면서, 전세 같은 경우는 지금도 일부 안 빠지는 경우는 세입자를 구하기 어려울 때는 전세 같은 경우도 도배장판을 해주는 경우가 많았는데, 이제 지금 현재 시장에서는 집 상태가 깔끔하지는 않지만 매도자 우위 시장에 따라 매수자가 임차인이 찾는 분이 많아짐에 따라 수리 안 하고도 그 계약 체결 확률이 높아짐에 따라 수리는 더더욱 안 해준다는 말씀 잠깐 드려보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도움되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골든마우스였습니다.